오늘 부부주일, 오늘 전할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가정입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느 세미나에서 강의하시는 교수님께서 강의를 받으러 온 사람 가운데 한 여인을 앞으로 불러내서 칠판 앞에서 한번 사람 이름을 써보라고 말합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고 내가 존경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20명을 써보라고 그래요. 이 여인이 생각을 하면서 20명을 쭉 써냈습니다. 거기는 이제 부모님, 형제들, 자녀들, 가까운 친구들, 스승 해서 20명을 썼습니다. 그러자 교수님은 그 중에서 5명을 지워보라고 그래요. 이때부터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누구를 지울까? 5명의 이름을 한 명씩 한 명씩 조심스럽게 지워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또 교수님이 그러면 그 15명 가운데서 또 5명의 이름을 지우라고 그럽니다. 점점 고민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또 5명의 이름을 지웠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교수님이 3명의 이름을 지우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역시 가족밖에 없잖아요. 양가 부모님, 또 자녀들, 남편, 뭐 이렇게 해서 결국 이제 10명 중에서 고민해서 세 사람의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지웠습니다. 이제 남은 사람은 누가 남았겠습니까? 남편과 세 자녀와 친정 부모님만 남게 된 것입니다. 교수님은 남아있는 사람 가운데 2명을 지우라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고민하다가 시부모님을 지워야 될까요? 친정 부모님을 지워야 될까요? 마음이 어쨌든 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시부모님을 지우지 못하고 친정 부모님의 이름을 지웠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에는 계속 지워나가다 보니까 남편하고 자녀 둘만 남아 있습니다. 교수님은 여인에게 다시 그 중에 한 명을 지우라고 그래요. 남편을 지울까, 큰아들을 지울까, 작은 아들을 지울까 하다가 그래도 든든해 보이는 장남을 이름을 지웠습니다. 남은 것은 남편과 막내 아들만 남아 있습니다. 그때 교수님은 한 명의 이름을 더 지우라고 합니다. 그때에 고민을 하다가 누구를 지웠을까요? 막내 아들을 지웠을까요? 남편을 지웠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누구 지우겠어요? <laughs> 이 여인은요, 고민하다가 막내 아들 이름을 지웠습니다. 그리고 주저앉아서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조금 진정됐을 때에 교수님이 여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끝까지 남편의 이름을 지우지 않았느냐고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내게 가장 가까운 20명 중에서 언젠가는 친구들도 형제들도 양가의 부모들도 심지어 아들, 딸까지도 다 내 곁을 떠납니다. 그러나 끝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내 곁에 남아있을 사람은 내 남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어렵고 힘들 때 제일 먼저 생각나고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부부입니다. 생판 모르는 남남이 결혼을 통해서 하나가 되지만 그러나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 부부입니다. 가끔 그런 부부들의 이야기가 TV에 나오는 걸 보더라고요. 남편이나 혹은 아내가 중병이 걸려서 꼼짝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끝까지 남아서 돌보아주고 또 치료해주고 가까이 해주는 이런 부부들의 이야기들이 가끔 텔레비전에 나와요. 그러면 제가 제 아내를 쳐다봅니다. 내가 과연, 아니 저 양반이 나한테 이렇게 해줄 거가 아니고요. 내가 내 아내가 저렇게 불치의 병이 걸려서 꼼짝을 못하고 내가 밥을 해주고 다 시켜주고 이렇게 해줘야 될 텐데 그때 내가 끝까지 그렇게 해줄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어쨌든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부모 같지만은 대부분 남편이나 아내보다 부모님은 먼저 내 곁을 떠납니다. 자신의 몸보다 사랑하는 자식도 있지만은 자식들이요, 가정을 이루게 되면은 언젠가는 내 곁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한 발짝 멀어지기 마련이지요. 그러나 부부는 살다 보면 마음도 닮고 얼굴도 닮고 결국 끝에 가서는 주머니도 한 주머니가 됩니다. 마지막까지 서로 보살펴주고 사랑하며 아끼고 존중하며 위로하고 서로에게 기쁨이 되는 사람은 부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에 맨 먼저 아담을 만드셨어요.
저는 실수한 거 아닌가 싶었어요. 왜냐하면 모든 짐승은 암수 한 쌍씩 만들으셨는데 왜 사람은 남녀 한 쌍을 만들지 않고 아담만 만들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한 쌍씩 다 아담 앞에 오면은 그들의 이름을 지어줘요. 토끼를 코끼리라고 짓지 않았어요. 토끼는 토끼라고 지어주고 코끼리는 코끼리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럴 때 느낀 것이 뭐겠어요? 참 이상하다. 다 짝이 있는데 내 짝은 어디 있는가? 왜 나는 혼자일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지요. 결국 성경은 말합니다. 아담이 혼자 쓸쓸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돕는 배필을 만들기 위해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비뼈를 취하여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류의 최초의 결혼 중매를 하신 분이 하나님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지요. 그때에 하나님이 데려오신 하와를 보고 아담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하면서 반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고 하는 것은 육신적으로 떠나서 남자와 여자가 육신적으로 하나가 된다는 결합을 의미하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육신뿐 아니라 감정도 또 심리적으로 모든 생활에서 결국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까닭에 행복한 결혼은 서로가 얼마나 깊은 신뢰를 갖고 있는가, 얼마나 깊은 헌신을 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설교 준비 다 끝나고 늦음하게 집에 들어갔더니 드라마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떤 드라마에 보니까 한 남자와 여자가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때에 그걸 보던 그 가족인 것 같아요. 그 부부가 하는 얘기가 결혼하지 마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 왜냐고 그랬더니 그래도 연애할 때가 제일 좋아. 연애할 때는 참 좋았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안 좋아. 이렇게 말하면서 타박을 하는 걸 보았어요. 정말 그럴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결혼을 해도 후회하고 결혼을 하지 않아도 후회한다. 어차피 후회할 바에야 차라리 결혼하고 후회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90점짜리 남성과 90점짜리 여성이 만나서 70점짜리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70점짜리 남자와 70점짜리 여자가 만나서 90점짜리 가정을 꾸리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공적인 결혼 생활은 어떤 걸 말하는가? 아마도 후자일 겁니다. 늘 부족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더 완벽을 향해서 완성을 향하여 추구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가정을 가리켜서 사랑스러운 가정, 행복한 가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사랑스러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언가? 전 세 가지로 소개하고 싶어요. 첫째는 헌신입니다. 서로에게 헌신하는 것입니다. 어느 꼬맹이 둘이 아빠 엄마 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남자아이가 여자아이 보고, 예, 여보 신문 가져와. 아, 그랬더니 여자아이가 예, 여기 있어요 하고 얼른 나가서 신문을 갖다가 대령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가져와라, 뭐 가져와라. 그때마다 아내 역할을 하는 여자는 열심히 갖다가 줍니다. 나중에 밥 가져와, 배고프다 그랬더니 여기 왔어요, 진지 드세요 하면서 상을 차려 놓거든요. 그랬더니 남자아이가 수저로 뒤적뒤적 하더니 이것도 반찬이야? 하면서 밥상을 확 둘러버렸어요. 이제까지 말 잘 듣던 아내가 화가 났습니다. 앙 하고 울면서 난 너하고 안 놀을래 하고 나가버려요. 근데 그 남자아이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 우리 엄마는 또 밥 해오는데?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아버지 역할 아직 다 끝나지 않았거든요. 그걸 보면서 그 아버지 그 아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 아이가 커서 자기 아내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그저 엄마 아빠에게서 배운 그대로 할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거지요. 그래서 어느 유치원에서 보낸 가정통신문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아기들 앞에서 엄마 아빠 다정한 모습, 사랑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세요. 이렇게 가정통신문에 써서 보냈다고 합니다. 모든 부부가 새겨 들어야 될 말이거든요. 결국 창세기도 말하지만 예수님 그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결혼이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한 몸을 이룬다고 하는 것은 하나의 새로운 몸을 이룬다고 하는 것입니다. 남자가 50%를 투자하고 여자가 50%를 투자해서 100%를 만든다고 생각하면은 이건 큰 잘못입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남자가 100%를 다 내놓고 여자가 100%를 다 내놓으면 이게 200%가 되는 게 아니라 새로운 100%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적인 헌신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보게 되면은 부부는 자신들이 원하는 사람끼리 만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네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너를 좋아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도 너도 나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사랑하니 우리 결혼하자. 그리고 가정을 이루자. 그래서 결혼식을 하게 된단 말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상관이 없어요. 근데 살다 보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아. 내가 너를 좋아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헤어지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거 있습니다. 부부는 가전제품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니까 샀어요. 잘 사용하다가 이제는 고물이 됐고 볼품이 없으니까 버리고 새로운 걸 사자. 이런 생각을 하면은 가정은 언제든지 깨질 수밖에 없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사회 집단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를 가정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가정이 행복할 때에 사회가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가정이 불안할 때에 사회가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지도자를 세울 때에, 이제 내일 모레 또 이제 지도자 세워야 되잖아요. 가장 먼저 볼 것은 그 가정이 건강한 가정인가를 먼저 보아줘야 됩니다. 가정을 건강하게 꾸려나가지 않는 사람이 건강한 국가를, 건강한 사회를 꾸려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잠언 19장 14절에 그랬습니다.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슬기로운 남편은 왜 아니겠어요? 똑같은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일 때에 행복한 가정을 이뤄갈 수가 있지요. 어느 두 심리학자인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둘 다 심리학을 공부한 사람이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잘 알아서 행복한 가정을 이룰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만나서 서로 상대방 심리를 분석하느라고 시간 다 보내고 사랑할 기회를 갖지 못했답니다. 어떤 말하면은 왜 저런 말 했을까? 어떤 행동을 보이면은 왜 심리학적으로 왜 저런 행동이 나올까? 이것만 분석하고 이것만 연구하고 이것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사랑할 시간이 없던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은 상대방을 분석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상대방을 받아들이고 그대로 이해할 때에 비로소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는 주의 깊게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가정으로 만들고 부부로 만들어준 것은 서로 섬기고 서로 돕고 서로 헌신하라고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서로의 다른 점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똑같은 사람끼리 만나면 잘 살까요? 서로 다른 사람끼리 만나면 잘 살까요? 성격이 급한 사람과 성격이 좀 느긋한 사람이 있잖아요. 급한 사람끼리 만나면 좋겠어요? 급한 사람과 느긋한 사람이 만나면 좋겠어요? 1번, 2번? 예? 2번. <laughs> 사실 성질 급한 사람끼리 만나면은요, 맨날 싸워요. 그렇죠? 성질 느긋한 사람끼리 만나면요, 일이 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성격이 서로 다른 사람끼리 만났을 때에 이상적인 조화를 이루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막 결혼 주례할 때 그런 얘기를 했던 걸 기억하시는 분이나 모르겠어요. 부부싸움을 하다가 평생 말하지 않고 살아온 사람이 있다는 얘기 들었을 제가 한 기억이 납니다. 프랑스의 베르사유에 있는 루니엘 부인이란 분입니다. 이 루니엘이란 사람은 궁중 고문 변호사였습니다. 굉장히 골치 아픈 사건이 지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늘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부인이 퇴근해 들어온 남편에게 뭐 늦게 들어왔다는 둥, 뭐 하다 왔냐는 둥 자꾸 잔소리를 합니다. 지금 머리가 막 뽀개질 것만 같이 골치 아픈데 옆에 자꾸 앙알앙알 잔소리 하니까 한마디 했어요. 입 닥쳐! 얘기하던 이 부인이 얼마나 못 쓰겠겠습니까? 그냥 흔히 가정에서 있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날부터 이 루니엘 부인이 정말 입을 닥쳐버렸습니다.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이상한 것이 아니었어요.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도 말을 한마디도 안 하는 겁니다. 혹시 병이 났나 싶어서 병원에 가보지만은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남편이 무릎 꿇고 사정을 하고 빌었습니다. 소용이 없었습니다. 자녀들이 찾아와서 엄마에게 사정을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딸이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양가 부모에게 물어보잖아요. 이들 부부의 결혼을 승낙하겠습니까? 그때 루니엘 부인이 예 해야 되거든요. 줄에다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고개만 끄덕끄덕 하고 말을 하지 않더랍니다. 결국 이 루니엘 부인은 30년 동안 죽을 때까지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세상을 떠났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으면 평생을 입을 다물고 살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두 남녀가 처음 만나서 교제 시작할 때는 뭔가 하나의 꿈이 있고 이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과 이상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서로 접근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서로의 상대방을 충분히 알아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잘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서도 서로를 내가 본 그대로 인정하고 그대로 받아주고 사랑하고 용납할 때에 비로소 정상적인 가정을 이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남편은 아내의 다른 점을 인정하고 또 남편은 아내의 다른 점을 인정하고 서로 부족이 보일 때마다 그 부족한 부분은 내가 해야 될 부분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자는 것입니다. 처음에는요, 연애할 때는 저 사람이 나와 다른 점이 있는 것 때문에 매력을 느낍니다. 나는 그런 거 못하는데 저 사람은 그런 거 잘한다. 이게 얼마나 신기합니까? 그래서 내가 하지 못하는 것, 내가 하지 않는 것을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매력을 느끼는데, 결혼하고 살다 보니까 서로 같지 않은 것 때문에 늘 부딪히게 되고 이것 때문에 서로 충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똑같이 만들지 않았습니다. 서로 각자마다 독특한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까닭에 누구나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장점과 단점을 서로 받아들이면서 그 사람의 장점을 나의 단점으로 알고 받아들여주고, 그 사람의 단점이 있는 것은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니까 내가 인정하고 살아가고, 이럴 때부터 비로소 아름다운 가정을 이뤄갈 수가 있습니다. 손을 펴보세요. 참 신기하게 만들었지요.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저만 그렇죠? 한번 펴보세요. 그런가요? 근데 이 손이 딱 붙은 방법이요. 이렇게 붙어보면은요. 한번 붙어보세요. 그리고 옆 사람 보고 한번 뛰라고 보세요. 옆 사람 보고 이걸 한번 손을 한번 뛰라고 하면 뛰어보세요. 뛰어지나 안 뛰어지나? 해봐요. 빨리, 시간 없어요. 부부 아니라도 괜찮으니까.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죠? 떨어져요? 예, 떨어집니다. 근데 이번엔 반대편 사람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껴보세요. 꼭 껴보세요. 그렇게 한번 뛰어보세요. 왜 안 떨어져요? 예, 골짜기 난 부분과 튀어난 부분이 서로의 상대방의 부분을 보충해 주었어요.
단점과 장점이 서로 다른데 이걸 서로 감싸주고 나니까 누구도 이걸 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만드신 거잖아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아이고 내가 저런 거 하고 만났네 싶으면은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지 하는 생각을 가진다면 그 사람의 단점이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냐? 단점이 없는 사람이에요. 완벽한 사람처럼 무서운 사람 없어요. 왜? 그 사람은 나에게 그런 완벽한 걸 요구하기 때문에. 근데 좀 빈 공간이 보이고 좀 허물이 보이고 좀 어수룩한 부분이 보이는 사람은 귀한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필요하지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린도서 13장에 보면은 사랑을 정의할 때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맨 먼저 사랑은 오래 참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뭐 하는 거라고요? 오래 참는 것입니다. 비행기도 날 때는요, 활주로가 필요해요. 그냥 갑자기 붕 뜨는 것은 헬리콥터밖에 없습니다. 비행기가 날아가기 위해서 긴 시간을 활주로를 기어가야만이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은 그때까지 참아주는 것입니다. 아직 부족하니까, 아직은 덜 됐으니까, 미숙한 사람이니까 하고 오래 참아주다 보면 비로소 그때부터 완벽한 가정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의 행복에 책임을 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일본인 어떤 목사님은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내 아내는 나와 결혼했기 때문에 더 행복해졌는가? 한번 여러분이 자신에게 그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아내는 나를 만나서 더 행복해졌는가? 내 남편은 나를 만나서 더 행복해졌는가? 그것을 한번 질문해보고, 만약에 아직까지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은 그 부분이 아직 내가 미숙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랑하는 청년이 어떤 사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약속하고 달콤한 연애를 하면서 처녀는 행복한 꿈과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청년은 결혼을 위해서 제법 큰 아파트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녀는 새 아파트에 맞는 세간을 알아보고 다녔습니다. 가장 좋은 때지요. 희망에 부풀어 있었고 꿈이 넘쳤습니다. 근데 그만 처녀의 아버지가 경영하던 회사가 갑자기 부도가 나서 회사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그 충격으로 아버지는 쓰러져 병원에 입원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자매의 가정은 갑자기 기울어지고 말았습니다. 결혼을 짠 다가왔습니다. 결혼을 한 달 앞둔 어느 날 청년은 자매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자기 내 마음 알지? 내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사실은 그때 보였던 아파트 이거 내 거 아니야. 자기를 너무 사랑해서 내가 놓치고 싶지 않아서 거짓말한 거야. 근데 이 자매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파트를 보고 결혼하려고 한 거 아니었고 아파트가 없으니까 혼수도 많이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결혼을 했습니다. 단칸방에서 달콤한 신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월급이 결혼하기 전에 말한 것보다 훨씬 적은 것입니다. 그래도 또 적으면 적은 대로 살맛나게 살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친정아버지 건강을 되찾아서 사업을 다시 시작을 했고 다행히도 사업이 잘 됐습니다. 그런데 참 사람의 마음이 이상하잖아요. 친정집이 어려울 때는 그저 있는 것에 감사하고 살았는데 친정집 형편이 좋아지면서 자기 모습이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는지, 결혼하기 전에 아파트를 보여주면서 자랑하던 말이 다 상처로 남게 됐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이 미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아내는 속상한 마음에 이 무능한 남자와 헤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친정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하는 딸의 눈에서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립니다. 근데 이야기를 듣고 있던 친정어머니 눈에서도 눈물이 나옵니다. 이야기 다 듣고 난 친정어머니가 딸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딸에게 지금까지 해주지 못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사실은 김서방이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 털어놓아야 되겠구나. 혼수를 해올 형편이 못되는 신부 마음을 상할까 봐서 사위 아파트를 팔아서 네 아버지 빚 갚는데 다 보태주었어. 비밀로 말하고 하라고 했는데 네가 기죽어 살까 봐서 그랬단다. 그리고 매달 김서방 월급 가운데서 네 아버지를 병원비로 썼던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가 없다는 말도 거짓말이었고 월급이 적어진 것도 사실은 병원비 때문에 적어졌다는 말이지요. 이야기를 듣고 있던 딸의 눈에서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말았습니다. 가슴이 사무치도록 밀려오는 남편의 사랑을 느끼고 다시 한번 엉뚱한 생각했던 자신이 한없이 부끄러웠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에베소 5장 28절에 말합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귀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라주기 전까지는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섬겨야 될 사람입니다. 상대방이 약하면 약할수록, 병들어 아프면 아플수록, 힘들면 힘들수록 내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엉뚱한 생각을 가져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부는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가장 소중한 사람임을 기억하면서 상대방의 부족해 보일 때마다 그 부족을 사랑하고 아끼고 서로 협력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